가을 신상 모자편. 오늘은 제가 직수입한 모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요즘 유행하는 bucket hat 스타일, 벙거지 스타일 얘기하는 거죠. <laughs> 바켓을 거꾸로 뒤집어 놓은 모양이라 그래서 벙거지 버킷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. 두 번째로 가죽 버킷 소개합니다. 색깔은 세 가지고요. 제가 오늘 두 가지만 썼는데 하나 밤 색깔이 하나 더 있어요. 어이구, 이거 거꾸로 썼나? <laughs> 다시 써보겠습니다. 자, 예쁜가요? 뒷모양은 이렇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볼캡 정열의 레드를 한번 써볼게요. 어, 구제 워싱을 해서 아주 자연스러운 색깔인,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캡이 높고 긴 게 좋더라고요. 얼굴이 쏙 들어가는 느낌? 그래서 얼굴이 조금 더 작아 보이는 느낌이 들거든요. 자, 어떻게 좀 작아 보이나요? 어, 어떤 색이 예쁠까? 이번에는 그레이? 어, 이 색깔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. <laughs> 요 며칠 몸살이 나서 운동을 못했는데 슬슬 운동을 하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어, 정지 버튼을 눌렀는데 안 눌러지네요. <laughs> 자, 이번에는 조금 스타일을 바꿔서 군모 스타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색상이 아주 예쁘네요. 가을 느낌이 확 나는 색깔. 군모 스타일인데 약간 좀 부드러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약간 캡이 둥근 각지, 각이 조금 덜 진 느낌? 색상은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.